이렇게 푸는 거 맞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이거 맞지?
저 손가락 소세지랑 피크닉 청포도요.
조퇴를 할게요.
네? 너무 안 돼요.
사실 엄마가 안 시켜줘요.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싫었어.
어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맞아?
응. 이 옷이었어.
초코를 샀는데 빨대가. 이 나와?
어떻게 먹어?
나
야, 빨대 구멍은 하나개 두 개게? 하나 아니야?
하나예요.
하나지.
너무 요, 너무 좋아요. 와, 뭐야 그게?
임든 담요.
와.
오, 뭐야, 개지려.
어 뭐야, 반응 되게 좋네.
초등학교 졸업식 하고 터졌잖아.
졸업식 안 했어.
우리랑 안 했어.
너네도 코로나?
어. 아,
뭐? 나 근데 졸업식 때.
내 학교에 하겐다즈 나왔어요.
맞기 전에 제대로 때려라. 우리 아까 돈 좀 썼다. 응. 어, 얼굴에 가리면 어떡해?
맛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내 학교 있는 것도 애들한테 피해 아닐까? 애들한테 옮기면 어떡해? 엄마 나 그리고 방금 아이스크림 학교에서 나왔어. 방금 학교에서 목소리가 이제 안 나와. 그리고 조퇴를 합니다. 조퇴를 하고. 안녕, 나도 간다. 예서야, 나 간다고. 나 간다, 안녕. 아,
아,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아, 말이 많아 지금. 저기엔 제 친구들이 있습니다. 체육
손세민, 이세윤 안녕.
심판입니다. 잘 있어라. 나 간다. 박서희 잘 있으셈. 나 간다. 안녕.
나도 가.
닌 안 가잖아.
여러분, 저 독감 걸렸습니다. 어제 열이 너무 오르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요. 독감에 걸렸지만 저는 마라탕을 먹고 있어요. 약을 여러분들 제가 받았는데요. 여러분, 저는, 저는 알약을 못 먹어요. 너무 나-, 삼키기 힘들어서요. 이렇게나 먹을 약이 많아요. 제가 처음으로, 제가 처음으로 약 없이 독감을 이겨내 보겠습니다. 이거 이런 캡슐 여러분들 물에 동동 뜨는 거 아시죠? 그래서 삼키기 진짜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살려주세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살려주세요.
선빈이 마고 있어 지금.
아, 독감이라니까요.
어?
독감이라고.
독감이야. 지금 인플루언서가 쓰러져. 되겠어 안 되겠어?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일단 앞머리를 넘기는 방법은 그냥 머리를 감고 말릴 때 이렇게 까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리면은 이렇게 저절로 까지고요. 이거는 전에도 알려드린 방법인데 여기를 잡고 이만큼을 잡고 이렇게 넣어요. 봉고데기. 이렇게 딱 잡아요. 기다리다가 풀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뽕이 띄어지면서 넘어갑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제 여기에서도 반을 나눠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한번 쓸어준 다음에 한 번 더 잡고 내려서 여기 밑에서 올려요. 그냥 이렇게 똘똘똘똘 똘똘똘똘 올려요. 이만큼 끝까지 올려주고 몇 초 있다가 그냥 풀어줘요. 이렇게 스르르 풀어주면 여기 컬이, 컬이 들어갔거든요. 이거를 반복하여 주시면 돼요. 여기도 빗어줘요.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해주셨던 그 머리가 완성됩니다.
안녕. 안녕. 제가 독감인데 그 열이 안 나가지고 그 해열제 없이 이십사 시간 동안 열 안 나면은 격리 해제였나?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은 안 나가지고 나왔어요. 마스크는 쓸 거예요, 여러분. 죄송해요.
그, 그거는 몽, 몽유병인가?
그 약 증세가.
너무 조그매, 어떡해.
아이고, 참아라.
와, 뭐야? 문지야, 모자 너무 귀여운데 왜 싫어? 왜? 너무 귀여운데. 화장을 다 해준 상태고요. 여러분들이 꽤나 많이 요청해주셨던 제 생활 속 꿀템을 몇 가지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방금도 썼어요. 라네즈 네오 파-, 파우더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다른 뭐 파우더들 제가 많이 써봤는데 약간 다 뭉치고 약간 좀 피부 표현 망가지고 하는 파우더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진짜 무슨 깐달걀 피부 만들어주듯이 딱 매끈하게 진짜 블러 처리한 것 마냥 피부 보정 백 쓴 것 마냥 만들어주는 파우더예요. 요거 진짜 한 번 쓰면 다른 파우더 절대 못 쓰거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약간 비싸가지고 <laughs> 올리브영 세일할 때 다들 달려가서 사도록 하십시오. 제가 또 소개해드릴 템은 오아드 립티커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 선물 받아서 한번 써봤는데 이거는 립티커라고 이렇게 발랐다가 몇 분 있다 떼면은 그 이렇게 착색같이 남는, 색깔 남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아무래도 약간 글로시한 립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저는 글로시한 립밖에 안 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밥 먹거나 뭐 조금만 음료 마시고 하면은 입술 색깔이 그냥 아예 없어져가지고 그냥 아픈 사람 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선물 받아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 이게 립티커라고 해서 색깔이 막 완전 촌스럽게 진하게 남는 것도 아니고 진짜 딱 자연스럽게 남거든요. 호아드 립티커 삼 번 블런토 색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입술에다가 혀발라주면 돼요. 가지고 좀 부끄럽긴 한데 빨가도 그거 놀라지 마세요. 얘 나중에 떼면은 안 이렇거든요. 해가지고 십 분 기다려주다가 떼면 돼요. 바로 쭈르륵 떼지거든요. 보이시나요? 딱 뗐는데 이렇게 묻어나, 이렇게 묻어나지도 않아요. 그냥 딱 입술 색이 이렇게 쇽 들어간 느낌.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대로, 진짜 이대로도 예쁜데 이거는 데이지크 제가 샘플 받았던 주시 듀이, 듀이 틴트 슈가밤이라는 색상의 틴트인데요. 이걸 발라줄게요. 위에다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때 그거 봤잖아, 우리. 이순신 나오는 거.
명량?
명량 말고 뭐더라? 뭐?
저
해령? 아니다.
해적? 아닌데.
아니다. <laughs> 해... 해 뭐였지 않아? 완전 그 명량이랑 비슷한 거. 그 막 거북선 갑자기 그거.
한산.
한산! 한! 저 요즘 유행하는 그 복실이 목도리 샀어요. 먹을 거예요? 바로 이것. 바로 이것. 짠. 맛있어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